굿모, 굿모닝입니다. 잠을 또 많이 못 잤는데 어제 저녁부터 유준이 기침도 안 하고 상태 좀 많이 좋아졌다고 해서 오늘부터 다시 어린이집 보냅니다. 왜 유준아? 엄마 자고 춤추자. 세 마리가 말고물 날씬해 헤이 너무 귀여워. 어, 다음 곡이야? 예. 유준아, 얼룩말 어딨어? 말 어딨어 말 유준아? 우와, 잘했어요. 우와, 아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던지면 안 돼.
아야, 망가져, 망가져.
안 돼.
안 돼.
조유준, 조유준.
오.
유준이 한바탕 혼나고 치즈 먹습니다. 이제 주세요 해야지. 음. 옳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옳지. 지금 삼십 분째 오는 중. 어, 이모 삼촌들이 너 다 보고 있는데? 유준아. 지금 먹태 유치원 보내고 병원 왔습니다. 병원. 유준이가 오늘 너무 울고 땡깡을 부려가지고 아빠가 힘드네. 유준아, 아빠 뽀뽀 한번 해줘. 뽀뽀. 뽀뽀. 옳지. 밀착 취재. 잠옷 입고 온 조유준. 유준 앉아서 먹어. 냥. 너 선생님이 어린이집 가도 된대. 갑자기 좀 좋아. 어, 싫어? 증원 가능. 가자.
저희 집에 지금 성언니가 왔습니다.
어, 야, 이거 딱 필요한 거였는데?
조땡님이 오셨는데 뭔데?
진짜로?
뭔데?
조명이야 이거.
필요한 거 빵개라고
이거 봐.
어, 대박!
했는데?
아, 예뻐.
아직 안 보셨잖아요. 뭘 예뻐요.
어, 아니야.
그러니까.
아니야, 여기 요거 맞잖아.
아니 박스만 보고 있는데 뭐 자꾸 예쁘대.
내가.
살짝 이런 느낌이지. 음식 나왔는데 어 맛있다.
맛있어.
이런 느낌이야.
아, 근데 플라스틱이가 대박이다.
그러니까 어 너무 예뻐.
어.
막 써도 될 거야.
대박.
자, 조땡님이 사온 분식을 예쁜 그릇에 담아서 비와 함께 먹습니다. 음, 맛있다.
음.
아, 진짜 떡볶이 얼마 만에 먹냐.
그래서 어제 끝나고 고깃집 가서 겁나 먹고.
고기 먹고 겁나 먹고.
자, 유준이 하원 완료했습니다.
유준아. 아, 얼마 만에 이 여유인가. 어떻게 어바 어바 해?
아, 아우 아우.
알지? 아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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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아빠한테 해?
아빠?
아빠 해?
아빠 갈 아빠가 해줄 거야?
아빠가 해?
어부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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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부바.
다소 거친 어부바네. 아빠, 아빠 말고.
아빠가 더 재밌어?
엄마, 엄마, 엄마.
아빠가 더 재밌어? 아유, 왜 이렇게 애교를 부릴까?
에이, 애기쟁이.
어?
날씨 책임다. 그렇지. <laughs>
비행기 보이지, 하늘에? 하늘에 비행기가 간다. 비행기다.
비행기 진짜 있어?
어, 두 대야.
아, 오케이. 퇴근하시나 보네. 저 정도쯤이면 이제 landing signal, 이제 landing signal 딱 듣고 띵띵띵 cabin crew prepare for landing 이거 딱 들은 다음에
진, 직업병 아니가? 저기 비행기. 음, 쏟는다, 쏟는다. 어쭈, 김치만 먹다니. 유준이 김치 미쳤다. 약간 김치인자인데? 이거 줘? 옳지. 아. <laughs> 너무 맛있어요? 어, 뭐야. 왜 저래? 어머 어머. 유준아, 아니 그렇게 말고 코 박고 먹지 말고. 손, 손에 잡아. 마셔. 아, 미치겠다, 쟤 진짜. 어머, 김치국물로 세수하셨네요? 잘 먹었습니다. 또? 어? 유준이가 김치를 계속 더 달라고 하는데 남은 거 다 먹었는데 더 줘요? 유준이가 애기용 김치를 다 먹고 이제 요, 요 김치를 한번 줘보려고요. 이제 없다. 이거 다 먹고 끝! 어머. 유준아, 너 진짜 대단한 아이구나. 유준아, 아빠가 유준이를 과소평가했네. <laughs> 기분 좋아요? 지금 여러분은 약 먹고 싶어서 안달난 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이거 뭐야? 약. 약 먹고 싶어? 근데 유준아, 오늘은 가루약이 좀 많고 물약이 삼 밀리미터밖에 안 돼서 엄청 쓸 텐데 너 그래도 잘 먹을 수 있겠지?
네.
엄마가 최대한 많이 섞었어. 꿀꺽. 아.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유준이 최고다. 약 먹기 싫어서 울던 우리 유준이 맞나요?
아주 날씨가 좀 풀려서 아주 이쁘고 좋네요. 에이, 좋아. 예진이 좋아. 유준아, 노을 보러 가자. 노을.
이야.
<laughs> 유준아, 유준아, 전기보다 더 멋진 게 있어. 일로 와봐. 우와.
아, 우리 가족 모여보세요. 아, 아주 좋네. 여기 여기 여기.
유준아. <laughs> 배추야?
유준아, 배추 아니야. 잡초.
잡초 아니야, 여보. <laughs> 여기 풀떼기라니, 여보. 여기 조경 나중에 풀 이름도 공부해야 되겠네, 이거 유준이 알려주려면. 어이구. 일어나, 유준아. 어, 괜찮아, 일어나.
탈탈.
옳지, 탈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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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탈탈.
옳지.
아, 귀여워. 유준이 지금 주디바님이 주신 옷 입, 입혔는데 잠옷.
유준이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맙습니다.
어, 옳지, 고맙습니다. 아이, 옳지. 음, 못 말리겠지? 오. 다 벌었어. 미안해.
음, 야, 조땡이 끓인 라면은 질리지.
응?
와, 다이어트 끝나고 이렇게 라면까지 먹다니 미쳤다.
그래도 먹으면 하지?
먹을 만한 게 아니야. 진짜 맛있다니까? 와, 나 고세 부은 것 같다, 얼굴이.
음. 더 맛있지?
음. 버터. 아, 이 군것질 얼마만인 것인가. 하하하. 음, 너무 부드럽다, 오빠야. 미쳤다. 나 진짜 초콜릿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음.
음. 너 왜 내가 몽쉘 먹을 때만 찍어? 몽쉘 승.
좋은 아침입니다. 저희 지금 이것은 일어나자마자 물 먹고 물 한 모금 하는데 흘린 자국입니다. 아침에 밥이 없어가지고 제가 부랴부랴 밥을 했는데요. 과연 잘 됐을까? 어? 약간 찰밥이 됐네요. 이 윤기 보세요. 저 밥 잘 짓죠? 대박이다. 밥 맛있어? 밥 먹어봐. 유준이 먹어봐. 암.
엄마 밥 맛있지? 음, 음. 너 나중에 너 나중에 배구해야 되겠다, 유준아. 복싱, 복싱을 시킬까?
거기서 허벅지만 뒤로 쭉. 둘, 셋, 넷. 아랫배 한 번 더 쏙. 거기서 한 번 더 위로 올라오고. 어. 다이어트 끝났어?
우와, 어, 끝났어요. 저 어제 이거 먹으려고 진짜 여기.
고생했다. 어, 계속 이거 생각하면서 봤어?
어. 음, 맛있다. 와, 진짜 제가 진짜 먹고 싶었던 도너츠.
제가 지금 병원 주차장인데 지난번에 척추에 그 신경 주사 맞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 또 맞으러 왔는데 오늘 뭔가 맞을 때 느낌이 좀 이상한 거예요. 무섭다고 해야 될까? 근데 주사 들어가는데 저번에는 거의 안 아팠는데 이번에는 좀 많이 아픈 느낌? 현기증이랑 막 목노하고 막 장난 아닌 거예요. 지금 한 시간 넘게 누워있다 나왔거든요. 와, 근데 그 순간에 유준이 웃는 얼굴이랑 혜주랑 막 미주신경 그쪽에 가까우면 그럴 수 있대요, 선생님이. 거의 기절 직전까지 갔다가 깨어나긴 했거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진짜로.
유준이 하원하고 친구 집 놀러 갑니다. 안녕.
커튼을 여니까 더워진 것 같아. 그치, 닫아야 돼.
얘 봐봐, 웃는다. 웃어? 응. 엄마가 지금 아기를 보든 말든.
어, 유준아.
에이. 얘 질투가 없네.
어, 아예 없어. 둘째 나셔도 되겠네요.
헤이처럼 순하다면요. 제일 사랑해.
어, 리아.
저희 지금 이렇게 이불 빨래 다 뜯어가지고 다시 다 하고 브랜든에서 나온 이불 커버 다 정리해서 지퍼로 압축해 놓으면 좀 많이 들어가거든요.
나 납작 복숭아를 한번 사봤거든? 아, 이거 후숙해서 먹는 건가 봐. 단맛이 일도 안 나는데? 무슨 맛이지 이게?
이거 유럽 가면 길거리에서 진짜 다 파는데.
우리나라에선 유독 납작 복숭아 비싸게 팔아.
가자, 가, 유럽 가자.
언제 가냐? 언제?
유준이 부산에 맡기고 가자.
아.
아빠 온대?
지금 현주랑 지우 와가지고 태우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빨리 보고 싶다, 조유준.
다 왔습니다. 어, 유준아, 이모한테 꽃 준 거야? 아빠도 꽃 하나 주세요. 어, 고맙습니다. 어, 우와, 아빠 이거 두 개 주는 거야? 우와, 아, 아빠만 주는 거야?
이모도 주세요.
고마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어, 아빠 고마워. 아빠 사랑해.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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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줘, 이모 줘. <laughs> 절대 안 뺏기.
지긴다 여기. 오, 지긴다.
<laughs> 지기네.
지기네.
옳지.
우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옳지.
오, 깜짝하는데 깜짝?
딱.
어, 우리 유준이. <laughs> 저 표정 봐라.
멋있다.
최고야.
와, 저 주인공 같아. 들통나버린 피아노 솜씨.
유준아, 이때 키즈카페 친구들 왔던 거 기억나? 유준이, 이거 누구야? 제이야. 누구야? 음. 어, 제이야. 이모들은 지금 일하러 갔고 아빠랑 오늘 둘이 있자. 음? 그거 빼서 뭐 할 건데, 유준아? 어, 유준이 빼봐. 유준이 할 수 있잖아. 여기를 누르는 거야, 이렇게. 누르면 살짝 들어가지? 잡기가 어렵지. 어, 귀에다 할 거야. 음, 닭대가리를 뜯으면 안 되는데. 유준아! 유준아, 이거 뜯는 거 아니야. 안녕, 친구야. 이렇게 하는 거야, 유준아. 닭 모가지가 날라갔어요. 이거 아빠가 나중에 붙여줄게. 유준아, 우리 맘마 먹으러 갈까? 옳지. 어우구, 잘 먹어. 옳지. 옳지. 어, 새우야, 새우. 이야, 너 먹을 줄 아는구나. 유준아, 나중에 태성이 모부한테 shrimp flakes 많이 달라 그래. 알았지? 어, 유준이 새우 좋아하니까. 아빠도 새우 엄청 좋아하거든.
오늘 동생들하고 촬영하려고 오늘 바이오던스 팩을 하고 있어요.
울면서 깼어요? 우와, 자, 고맙습니다. 옳지. 어때? 자, 아이, <laughs> 오렌지 주스 너무 쉬워? 자, 아이, 이거 아니야. <laughs> 자, 아이, 이거 아니야? 치즈 줘? 옳지. 치즈 먹을 사람 손! 옳지. 유준이 코에 앉았네. 아이고. 유준아, 이 레고 너무 재밌는데 어떡하지? 유준아, 이제 아빠랑 정리놀이 해볼까? 이 통에다가 아빠랑 하나씩 넣는 거야. 유준아, 아빠. 그렇지. 오. 유준이 어디 있지? 유준이 어디 있지? 유준이 여기 있네. 음, 맘마 먹자, 유준아. 들고 가. 자, 완뚝 완료. <laughs> 야, 엄마 코에도 다 묻고 엄마. 옥태는 아주 코 박고 밥을 잘 먹고 있네. 어, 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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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대성이 환영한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전동 일렉트로닉.
진짜 진짜 미쳤다. 진짜 예쁘다. 어떻게 저러지?
응, 저렇게 말하면서 잘 찍어요.
오, 잘 나온다, 유준아.
뭐 약간 서로 이렇게 보, 보는 느낌 한번 할까? 중앙으로 약간 같이 가. 아, 그렇지, 그렇지.
잠깐만요, 잠시만요. 아.
오, 지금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요?
고생했다, 고생했다. 진짜. 자, 뭐 우리 집 온 걸 다 환영해요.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집들이 너네가 처음인 거 알지?
네.
너는 좀 그렇다.
약속 미루고 내일 가라.
그래. 그 약속은 계속 볼 수 있는 거잖아. 부산 친구들인데. 야, 우리 오랜만에 만나서 성규야.
그럼 오빠 딱 빨리. 지금 열차 있다 얘가. 오빠 열한 시 팔 분 도착한지?
처음에 버렸잖아.
한 시 십이 분 도착한지 새벽에.
상관없다, 상관없다.
도착해서 아 존나 피곤하다 막 이렇게 하지 말이.
아, 일단 자, 이제 이제 집들이 시작.
내일 마지막 열한 시.
<laughs> 자, 시작.
어, 혜주야, 집들이 선물 왔다.
오, 비슷한 거 준비했습니다.
진짜로? 진짜?
우리들도 같이 일단은 유튜브 형부랑 언니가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이패드야?
와,
어.
어.
응.
이게 뭔데? 미니야?
아이패드.
나는 프로.
형부는 프로. 이건 지우 거.
어, 와, 진짜야.
어? 거짓말. 니 거 진짜.
진짜야. 어, 챙겼어.
난 왜 줘? 이게 내 유튜브 할 때 그 편집 도와주고 했다 진짜로?
많이 도와줘서 고맙다고.
어.
응.
근데 생일 선물 플러스 유튜브 도와준 거.
어, 울지 마.
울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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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울어?
축하합니다.
나 지금 언박싱 해도 되나요?
아, 한 개 더 남아가지고 요거는 제가 또 개인적으로 그냥 뭐 짜,
당연하죠.
와.
작게 그냥
아, 근데 너, 와.
아, 아 감사합니다.
와우 너 와우.
<laughs> 귀엽다, 귀엽다. 야, 지우야, 너 집들이 하나 지금.
야, 야, 누구 집 집들이가?
눈이가.
여보, 나는 이거를 미리 사전에 듣고 케이스랑 필름 다 사놨어.
어.
저 안에 다 있어.
아,
색깔 내가 골랐는데.
이백몇 기가?
아니 그니까 너무 고급스럽잖아.
이백? 이백오십육 기가.
Hello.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하더라니까? 이각이 좋긴 하다.
굿모닝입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 술을 먹고 있었는데 이모들랑 이모부는 뻗어있고. 유진아, 날씨 챙기네. 알지? 따라하지.
대박.
주유준이 날씨 챙기네.
야, 이거 미쳤는데? 뭐, 야, 이거 광기인데, 광기.
왜?
레깅스가 이런 레깅스가 있어?
<laughs> 이거 무슨 앵글이야? 에? 아!
예, 우리 다 같이 산책 나갑니다. 유준아, 일로 와.
여기, 여기.
유준아, 일로 와. 아, 여보. 이, 이거 입고 나온 거 실화냐?
어, 왜, 왜 이거?
아.
아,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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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지, 나무.
나무. 말 따라해.
걸음걸이 팔을 완전히 흔드는데? 조유주, 내가 네 별이다.
똑같다.
먹태 삼각대 특허.
내일 갈게요.
오케이.
아, 빨리 그래. 나도 좋아하는 건데.
오케이, 내일 간답니다.
내일 갈게요. 그냥 모르겠어. 여기 너무 좋다.
나중에 왔다 왔다.
와, 이거 뭐예요? 대박! 안녕. 대박이다.
우리 그림에 아예
뭐 작, 작가 이름 뭐라고?
에르케도, 에르케도. 몰라 이거 프랑스 되게 유명한 작가야. 아 진짜야.
아니 나는 한 이, 삼천.
이, 삼천, 이천, 삼천만 원.
아 그럼 나 세게 갈게. 사천, 오천.
사천, 오천.
어? 그냥 막 부르는 거 아니야?
요건 오픈 이제 형이 술자리에서 가격 오픈.
아, 아, 좀 이따 하는 거.
가격 공개해 주실 거죠 형님?
어.
지금 해라 지금.
지금 해주십시오.
이게 삼십구만 원.
예.
이게 삼십오만 원.
<laughs> 아까 진짜 얼마 얼마나 했지?
와. 와, 진수성찬.
자,
우와. 우와. 진짜 크다.
치즈가 여기다. 저 페페로니.
아. 어? 아 이거 치즈인 줄 알았는데 치즈 너무 많아.
앞접시 피자.
짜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먹고 그때부터.
비결.
음.
한잔 못 먹은 사람이.
그때 진짜
맛있어?
컨디션이 약간
유준아 지기네.
일곱 시쯤 자서.
귀엽다 귀엽다.
아,
이쁘다.
야, 역시 너네는 다르다.
그래도 통수할 때 리본 묶는데 뭐 그거
우리들의 아름다운 시작을 함께 축하해주세요. 음.
옛날 생각나?
너무 까마득한데?
여보.
어?
얘네가 제습기 사는데?
뭐?
야, 너네 신혼집 집들이 기대해라.
아.
진짜 필요한 게 없어. 다 있어.
음.
근데
제습기만 없어.
이거 어떻게 알았어?
우리 또 바다 앞에 살잖아요, 저희.
아.
저희 동네가 또 바닷가에 있는 동네.
이거 뭐야? 야, 이런 걸 갖고 온다고?
미쳤다. 얘네들 제대로 준비해왔는데?
와, 이거 헬륨을 이거 들고 온 거야?
어.
유준아 사자다 사자.
우와, 유준아, 유준아 사자 어떻게 울어?
오.
간다 유준아.
진영아,
우와.
거, 어, 거기 거, 거 앉아 있어.
어, 어디 갔지? 삼촌 어디 갔어, 유준아?
어디 갔지?
어, 아빠. 공 집었다 지금.
삼촌이랑 좀 친해지긴 했는데.
어, 힘들어.
봐봐, 또.
나 처음 봤다, 준영아.
선택받았네.
아, 흥분했다, 흥분했다 이거.
음. 아침부터 쌩쌩한 유준이. 나가자. 아빠한테 가보자. 유준이 어린이집 오늘 좀 늦었, 늦었어요. <laughs> 늦잠을 잤거든요. 저희 지금 이거 붙이고 있어요.
모서리, 유준이가 모서리에 머리를 박아가지고.
이, 이 집에는 모서리가 왜 이리 많노?
우리 집이다.
아.
괜찮아.
지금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 막 어제 가을 막 난리 쳤잖아요. 근데 세상 잘 자고 있어요. 제일 잘 자고 있습니다.
유준아, 날씨 최고네.
유준아, 이거 보고 울어야지. 이거 보고 울어야지. 유준 물러갈 거야. 다음 차례는 조유준이야. 조유준이야. 엄마. 엄마. 조유준 잡으러 가자.
자, 저희는 지금 짬뽕이랑 짜장면이랑 탕수육까지 시켰습니다.
야, 탕수육 잘하지?
탕수육 완전.
응, 응.
소스도 너무 맛있는데?
바삭하다.
응, 바삭한 거 미쳤는데?
그러니까.
우와.
엄마 해줘?
엄마.
엄마 해줘?
오늘도 산책을 나갑니다. 야, 살아있네.
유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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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씨 좋다.
살아, 살아있네.
튀기네 바나나. 날씨 튀기네. <laughs> 튀기네 바나나. 야.
아유, 이뻐.
이모, 가보자.
이모부!
뭐야 이거.
이모부! 아니, 아빠 하면 돼요.
아빠 되지?
아빠 되는지 한번 봐도 돼요. 아빠, 아빠다. 유준아, 아빠다.
아빠다.
<laughs> 또 오겠습니다.
혜주, 잘 가라.
또 갈게요.
잘 가, 지우. 어, 빠이빠이. 어.
갔어. 음. 어, 어떡해.
이모 갔어, 이모랑 이모부.
갑자기 조용해졌어.
아. 유준이 어디 갔지? 치카치카 해야 되는데. 유준이 여기 있네.
많이 먹었으니 다이어트를 이제 해야죠. 아직 삼 분밖에 안 걸었는데 와 이리 힘듭니까? 아. 팀비스트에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예약제 같은 느낌이 있어요. 혼자 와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찐 운동인들만 와서 운동하는 느낌? 운동에 약간 미쳐있는 사람들이 와서 하는 것 같아요. 진짜. 아니 이 공간에 저 기구들을 빽빽하게 채워놓은 것도 웃기지 않아요? 얼굴이 홍당무가 됐습니다. 저 운동하고 와서 닭발을 먹습니다. 근데 이 조땡님이 엄청 정성스럽게 <laughs> 담아오셨네요. 와.
하트. 자, 유준이한테 아빠 하트를 줄게. 하트, 하트. 와, 하트. 하트.